어, 말 그대로 좋은 기억이 정말 행운이 있었던 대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오면 더 잘하고 싶고 약간 더 긴장되고 더 기분도 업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내일 시합은 그냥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, 그리고 행운의 언덕이 저에게 행운을 주는 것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 어, 뭐 크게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린이 조금 덜 튄다? 뭐 그 정도 있는 것 같네요. 어, 크게 나쁜 것들은 없어요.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는 다 올라와 있고요. 근데 그렇다고 그렇게 뛰어난 감이 있는 것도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주 전까지만 해도 퍼터가 너무 잘 됐었거든요. 대신에 샷이 좀 덜 됐었는데 약간 다 오십 대 오십 대 오십 대 오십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크게 무리만 안 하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아까 얘기했듯이 좀 여기는 그 도전하게끔 하는 홀들이 있어요. 그거를 명확하게 판단을 해서 잘 결정을 해서 욕심 부릴 것과 아닌 거를 확실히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는 퍼터 싸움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많이 넣어야 좋은 스코어가 나기 때문에. 어, 이게 근데 초반에 하면 되게 편할 것 같았어요. 이게 제가 그 남자 프로 중에 첫 대회 우승한 친구가 저희 제주도 후배예요. 그래서 와, 저 친구는 첫 대회 우승하면 마음이 도대체 어떨까? 이런, 이런 생각을 했어, 하면서 되게 부러워했거든요. 근데 저도 초반에 우승을 했잖아요. 근데 똑같더라고요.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. 어, 시합장 오면 긴장되고, 아, 이번엔 잘 쳐야지, 이번에 못 치면 어쩌지. 똑같더라고요. 사람의 욕심이란, 네, 한도 끝도 없어서. 가고 있나요? 열심히 하고 좋은 스코어 내고 트로피는 제 거였으면 좋겠네요.